안녕하세요. 저는 경기도 성남의 처녀보살입니다.
제가 오늘 사주를 한 명 가져왔는데 과연 자기가 하는 분야에서 뭐 top, 뭐 five, three 뭐 이렇게 안쪽 이제 높은 데까지 갈 수 있나 한번 그래서 한번 가져와 봤거든요.
네네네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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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서 한번 불러드릴게요.
음. 네.
잠시만요.
이렇게 둘러보니까 얘네 이 남자 사주를 둘러보니까 굉장히 어, 신의 가물이 많은 사주예요.
네.
무당이 돼야 되는 사주인데 어떻게 보면 이 사람이 어, 재능은 굉장히 많아요.
음, 네. 아, 재능이 많다.
어, 개- 재능이 굉장히 많은데 이 사람을 딱 봤을 때 나는 젓가락 같은 게 보였거든?
네.
어, 젓가락 같은 이렇게 나무 젓가락 있잖아.
오, 오,
근데 그, 그게 퉁퉁퉁 퉁퉁퉁 이런, 이런 소리가 나는 걸로 느껴졌어. 나무 젓가락.
어, 그래요.
그러니까 이 사람은 쉽게 얘기하면 뭐 예를 들어서 뭐 막대기나 뭐 칠 수 있는 거는 갖다 주면 이 사람이 다 뭐 뭔가 소화를 해.
아, 진짜요?
근데 그걸로 소리 나는 일로 이 사람은 풀어야 되는 사주인데, 음,
아, 그런 걸 풀면 잘 풀리나요?
잘 풀리는 사주인데 이 사람이 굉장히 이 사주가 어, 풍파가 많은 사주예요.
네.
어, 풍파가 굉장히 많은 사주고 어떻게 보면 부모 덕도 없고 이 사주가 혼자서 어, 자수성가를 해야 되는 사주예요.
풍파가, 어,
어, 음.
아, 그래요.
그래서 부모 덕도 없고 본인이 굉장히 힘들게 살았던 것처럼 보여져요.
어, 네.
제가 볼 때. 근데 어, 굉장히 신이 가득 차 있어.
어,
우리처럼 무당처럼 신이 이 사주에도 신살이라는 게 있단 말이야. 그래서 가득 차 있는 것처럼 보여져요.
음, 네네.
그래서 이 사람 같은 경우는 무당을 하면 굉장히 잘 불려먹지.
아, 그래요.
어, 왜냐면 신, 신이 차고 왔다니까.
부담을 하면.
이 사주에도 신이라는 게 있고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사주상으로 봤을 때는 어, 보통적이는 아니야.
음, 네네네.
그 박수를 하든지 법사를 하든지 아니면 이제 뭐 국악을 하든지 장구를 쳐서 이제 노래로 풀든지 이렇게 해야 되는 사주 팔자를 지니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약간 그런 쪽으로 이 사람이 종사를 해, 하지 않았나 싶어.
음,
내가 볼 때.
보통 가물이 아니라는 말씀이시네요.
어, 그래서 무당은 안 했더라도 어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뭐 국악이나 아니면 뭐 장구나 아니면 타령이나 창부신이 이렇게 앞장을 서 있단 말이에요.
어, 네네네. 어, 진짜. 어,
노래를 우리는 창부라는 거는 노래를 하고 타령을 하고 이런 걸 얘기를 하는데 이 사람 사주에 그런 게 딱 가득 찼어.
네네. 음,
어, 그래서 창부라고 하면 장구를 친다든지 뭐 피리를 분다든지 예를 들어서 노래를 한다든지 이런 거를 얘기를 하는데 이 사람이 그 신살이 딱 차 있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 풀지 않았나 싶어.
네. 어, 네네네. 아, 진짜요.
음, 음.
올해 기운은 좀 어때요, 이분?
이 사람 제가 볼 때는 좋아요. 삼 년, 사 년이 운기가 가득 차 있고, 어, 지금으로 봤을 때 예술이나 예체능이나 이쪽으로 만약에 가면 굉장히 잘 되는 그런 운이지.
음, 아,
처음에는 힘든 운이에요. 처음에는 초년에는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하는 사주인데 가면 갈수록 서른자로 넘어가면서부터 굉장히 이 사람이 어, 좋아지고 지금도 나쁘진 않지만 더 좋아지는 해운은 뭐 서른 살이 넘어가면 조금 안정기에 접어서고 괜찮죠.
음.
음.
본인의 뭔가 자리에서도 높은 데까지 갈 수 있어요? 그 직업에서 만약에.
제가 볼 때는 어, 높은 데까지 지금 치고 올라간 것처럼 보여지고 예를 들어서 뭐 이 사람이 그쪽이 아니었으면은 내가 볼 때는 뭐 노래나 이런 거 만인의 사람들한테 앞에서 서서 뭐 보컬을 한다든지 예를 들어서 뭐 춤을 춘다든지 춤은 아닌 것 같고 내가 볼 때 뭐 장구를 쳐- 치던지 뭔가 이렇게 하게 되면 예술적으로 풀어먹으면 이 사람은 승승장구하지 않을까 싶고 어
아, 그래요? 음, 네네네. 아, 진짜요. 그럼 이분이 본인이 노력을 해서 그런 거예요? 아니면은 뭔가의 그 기운적인 게 좋아서 그런 거예요?
기운보다도 제가 볼 때 이 집에 이렇게 젊어서 간 조상이 있거든요.
아, 그래요?
응. 젊어서 간 조상이 이렇게 따라다니는데 혹시 이 집에 젊어서 갔어.
네. 어,
젊어서 간 청춘이 이렇게 해서 들어오거든요.
음, 그런 사람들이 보살펴 주는 건가요?
근데 조금 그런 조상들이 조금 앞, 한이 많아서 내가 볼 때 도와주는 것처럼 보여지거든요. 어, 그 사람, 얘가 하지 못한 거를 그런, 원래는 따라다니면 안 좋은데, 내가 볼 때는 그 망제가 앞장을 서서 같이 움직이는 것처럼 보여.
음, 네네네.
활동을 같이 하고, 그래서 거기서 도와주는 것 같은데?
음, 아, 그런 분,
형제 일신인 것 같아. 내가 볼 때 형제 일신으로 보여지고, 그러면서 거기서 많이 도와주는 것처럼 보여지고요.
어, 그렇구나.
내가 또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몰라 상도 많이 받은 것 같아.
아, 이분이요?
어. 왜냐면 아까 파란 기에 아까 빨간 색깔, 흰 색깔이 나왔거든요.
어, 네.
대운으로 보여진단 말이야. 운으로 운으로 봤을 땐 대운으로 보여져서 상승기에 한참 지금 치고 올라가는 그런 수라.
음, 상승기에.
음, 좋지 않을까?
뭔가 그러면 티비에 나오는 사람이에요, 이 사람도. 나오는 사람인데 그 모습은 어느 정도의 진실성이 있어요?
음.
진실성? 이 사람 굉장히 순수한데.
아, 그래요?
어.
어, 괜찮은 사람이에요, 그 정도로?
음, 음.
어,
순수해요. 굉장히 순수하고 여리고. 어.
여리고.
근데 이제 오기는 있지. 자기가 이거 해야 되겠다.
네네.
내가 볼 때는 뭐 가정 환경이 굉장히 힘들었어도 자기가 나는 이거 꼭 해서 내가 성공을 할 거야.
네.
그러면 이걸로 끌고 갔던 것 같아. 놓질 않고 쭉 갔던 것 같아요.
어, 끌고 갔다.
그래서 여기까지 온 것 같아. 어.
어, 그럼 본인이 진짜 노력을 많이 했나 보네요, 그러면.
많이 했죠. 노력을 많이 했지. 자기가 그 줄이 없어서 그랬지. 만약에 이쪽으로 만약에 했었, 줄이 있어서 기인자가 들어와서 만약에 줄이 있었더라면 초년에도 이렇게 갔을 텐데 내가 볼 때는 신의 조화가 많기 때문에 이 집에는 풍파로 계속 이렇게 힘들었던 것 같아.
네. 네. 네네.
부모님도 그렇고 집안의 금전도 그렇고 이런 것 때문에 자기가 일어나지를 못했던 것 같아요. 음, 음, 음.
어, 가족이 조금 뭐 그런 힘이 좀 부족했나 보네요.
그렇죠. 그러니까 만약에 예를 들어서 노래나 뭐 음악이나 뭐 이렇게 연예인 하려면 뒷받침이 돼야 되잖아.
음, 맞아요, 맞아요.
근데 그런 게 안 됐던 것 같아요. 어, 그래서 혼자 자립을 해서 지금 여기까지 치고 오지 않았나.
어,
어, 음,
그러네요. 그러면은 그 이분 뭐 운적으로 따지면은 올해, 내년, 뭐 후년 있는데 어,
음. 삼 년 정도, 삼, 사 년 정도는 운기가 차 있어요. 이 사람한테.
아, 그때가 가장 좋아요, 이분이.
어, 네. 가장 좋아요.
가장 좋아요.
가장 지금 서른 살로 넘어가면서 서른하나, 둘. 이, 이때까지는 내가 볼 때 운기는 계속 있을 거라 보여져요. 음,
알겠습니다. 이거 누군지 알려드릴게요.
네네.
알려드려도 모를 수도 있어요.
근데 이 사람 뭐 얼굴 고쳤어요?
그건 모르겠어요.
칼 댔었어? 왜- 왜냐면 얼굴에 칼 대야 되는데. 응, 응.
아, 진짜요. 이분은 그 가수 박서진이라고 제가 얼굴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
음,
근데 선생님이 딱 말씀하신 게 저도 딱 이분을 보면서 아, 뭔가 그런 무속의 기운이 뭔가 좀 느껴지는 거 아닌가 싶을 정도의.
음. 있네. 신기가 얼굴에 차 있네.
아, 그래요?
어, 신명이 있네요.
어, 그러니까요. 저도 딱 보, 어, 보자마자 뭔가 좀 그런 게 있었는데 선생님 뭔가 딱 화경으로 딱 그걸 말씀해 주셔가지고 아, 그거 하나랑 이분이 뭘로 떴냐면 장구로 떴어요.
신명이 없지를 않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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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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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아, 그래요. 그러니까 창부신이 있더라니까, 아까 보니까.
네. 음, 아, 그런 게 보이는 거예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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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뭔가 천고신이요.
창, 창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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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창부.
장, 아, 창, 아, 그러면 뭔가 그런 쪽 뭐, 아, 진짜.
네, 창부신이 있어, 이 사람한테. 어, 타령이라든지 아니면 장구를 친다든지 이렇게 우리 무당들도 흥을 돋구잖아요. 그렇게 치는 그런 장구나 뭐 예를 들어서 징이나 색소폰 뭐 이렇게 드럼 뭐 피리, 우리 우리 악사 선생님들도 피리가 있거든요.
네네네네. 음,
그런 식으로 이 사람이 그런 끼가 있는 거지.
네네네네네네네. 아, 어, 신기하네요, 그거는.
어.
근데 이분이 아무튼 뭔가 계속 승승장구를 뭔가 지- 지금은 어느 정도 잘 나가고 있어요.
응, 응. 응, 응,
과연 이분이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잖아요. 막 top 쓰리, 뭐 top 파이브 그런 트로트계 뭐 그 정도 이, 이름 되면 딱 그, 그 사람 떠올릴 만큼 잘 될까 해가지고 한번 가져와봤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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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어, 잘 될 것 같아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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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아, 진짜요?
내가 볼 때 다 밀고 지금 올라가는 것처럼 보이거든요.
음. 어, 지금 계속?
어, 어느 정도, 어, 지금 뭐 나쁘진 않아요. 상승기, 아홉수라고 해서 다 나쁜 건 아닌데 이 사람 아홉수는 나쁘지 않아요. 음.
어,
스물일곱에는 좀 힘들었을 건데 지금 돼지띠잖아요.
네네네.
스물아홉이잖아요. 그러니까 내가 볼 때는 나쁘진 않아. 어, 음.
나쁘진 않다.
일곱 세 조금 힘들었을 거고 아홉 수부터 여덟 살, 아홉 살 작년 수부터 치고 올라가지.
네네. 네네.
음, 음.
오, 그럼 이분 어떤 걸 좀 조심해야 될까요? 앞으로 이제 뭔가 좀 가수의 길을 계속 갈 텐데.
이 집에는 명이 좀 짧아.
명이 짧다.
이 집의 명이 짧아요. 그래서 내가 아까 전에 얼굴 뭐 성형을 했냐, 칼을 댔냐 내가 아까 물어봤던 이유가 이걸로 명땜을 하고 넘어갔어요.
아, 네네.
집안에 좀 집안 사람 어떻게 보면 조금 명이 이 집에는 단명사주가 이 사람 단명사주가 있지. 어, 명이 좀 짧기 때문에 그래서 얼굴을 고치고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칼을 대고, 그러니까 우리가 운이 안 좋을 땐 성형을 해라 했는데 아까 내가 얼굴을 좀 고친 것 같이 보여져서 칼을 댄 것처럼 보여져서 그걸로 명때문 하고 넘어간 것 같아요.
어이구. 네. 네. 음, 음.
음, 음, 음,
이분이 올해 그 외할머니가 돌아가셨나 봐요. 그래서 아까 선생님 그거 말씀해 주셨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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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누군가 뭔가 좀 그런 사람 지켜주고 있다고. 그 이런 거랑 연관이 있다는 말씀이세요?
그쵸, 연관이 있죠. 어, 할머니가 많이 빌고 닦고 공줄이 세요, 이 집이.
어. 아, 보통 그렇게 막 이런 할머님들이 돌아가시면 뭔가 좀 이런 자손을 돌봐주는 건가요?
음.
아니면 이분이 잘했으니까 돌봐주는 건가요?
이분한테 좀 잘 되라고. 내가 봤을 때는 좀, 어, 이분이 너무 힘들게 살았기 때문에 외할머니가 좀 이렇게 음이야, 옥이야 이렇게 좀 잘 됐으면 좋겠다는 그 마음에 자꾸 이렇게 도와주는 것 같아. 음.
아,
수호신처럼 이렇게 있잖아요. 약간 할머니도 그렇고 이 집에 조금 조상들이 좀 도와주는 사주예요.
음, 음, 앞으로도 그러면 선생님께서 뭐 삼, 사 년 정도 뭐 잘 된다고 했는데 그 계속 도움을 받을 수도 있다는 말씀이시네요.
음. 음, 음. 그쵸. 음.
아, 이분한테 마지막으로 한마디 해주시고 정리해주세요.
어, 몸수가 좀 안 좋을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차 조심도 많이 하셔야 되고, 어, 좀 먼 길 가는 거, 동서사방으로 좀 움직일 때 차, 피곤하거나 그러면 좀 주무시고 가시는 게 좋아요.
음, 아, 진짜요?
이 집에는 객사 이런 게 좀 고에 막혀 있는 게 있기 때문에 그거 좀 조심하시고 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
음, 네, 알겠습니다.
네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